안녕하십니까. 돌아온돈칸 박종규입니다. 자, 오늘 할 주제는 뭐냐. 북한은 대륙간 탄도미사일을 미국 동부 연안에 발사할 수 있다 라는 주제입니다. <clears throat> 아, 죄송합니다. 제가 이런 얘기하면 북한에 대해서 잘 모르는 사람들은 좀 황당하게 생각하실 거예요. 응? 이미 기술적인 검증은 이미 2018년에 이미 다 끝났습니다. 다 보여줬잖아요. 전문가들은 다 압니다. 자, 그러면 자, 그렇게 발사를 하면 전쟁이 나지 않겠느냐? 전쟁 안 납니다. 같이 죽는 게임에 왜 전쟁이 나겠습니까? 미국이 저렇게 북한에 대해서 경제 제재를 해도 북한에서 핵을 안 날리잖아요. 왜? 같이 죽기 때문에. 반대로 북한에서 미국 앞바다에 대륙간 탄도미사일을 발사한다고 해서 미국에서 전쟁 못 일으킵니다. 같이 죽는 게임인데 누가 그 짓을 하겠어요. 근데 조금 더 안전하게 하려면 미국 대륙을 횡단하는 것이 아니라 북극을 뭐 여러분 저 지구본을 보세요. 북한이 발사를 해서 극지방을, 북극지방을 통과해서 미국 동부 연안에 떨어지면 결국 미국 땅덩어리에 가지도 않으면서 동부 연안에 떨어지니까 그거는 뭐 미국이 미사일을 발사할 이유가 없는 거죠. 그럼 만약에 자, 그래서 만약에 미국 앞바다에 떨어진다. 어떻게 되겠어요, 여러분? 그리고 북한 안 할 것 같아요? 제가 김정은이면 합니다. 제가 북한에 나름대로 그 군사 쪽에 관련된 만약에 일을 하고 있다. 그러면 하자고 주장할 겁니다. 아니, 미국은 맨날 북한에 대해서 경제 제재를 하는데 가만히 앉아서 그 숟가락만 빨 수 없는 거잖아요. 뭐라도 해야 되죠. 근데 그게 엄청난 파괴 효과를 갖다가 누린다면 하는 게 맞죠. 안 하면 병신입니다. 제가 볼 때는 한 1년 안에 저는 한다고 봐요. 단 조건이 있겠죠. 미국이 계속적으로 협상에 임하지 않고 북한의 요구 조건을 갖다가 들어주지 않았을 때, 그렇게 저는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방송에 보면 계속 이제 북한의 적은 남한이다 이렇게 자꾸 얘기를 하는데, 북한의 적은 남한이 아니에요. 남한은 같이 공존하면서 같이 발전돼야 할 파트너이면서 결국은 하나가 될 수 있는 그런 한 민족 국가라고 보는 겁니다. 같은 민족이라 생각하고 통일돼야 할 나라로 생각하는 거지 전쟁할 대상이 아닙니다. 남한은. 무력 통일 안 됩니다. 아니, 뻔히 앞에 적은 누구냐, 미국이 있는데 그 미국을 때려야지 왜 불쌍한 남한을 때립니까? 남한 때린다고 해서 해결되겠어요? 같이 죽는 거지. 남북 공멸이 되는 거죠. 민족 공멸이 되는 겁니다. 아, 북한은 바보예요? 그건 모르겠어요? 아, 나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 너무 한심스럽다고, 진짜. 지금은요, 과거하고 달라요. 그 재래식 무기 쓰는 거하고 그런 거하고 다 다르다, 이 말입니다. 북한도 지금 나름대로 지금 경제 개발하면서, 예? 대단히 그 아파트도 건설하고 있고, 뭐 공장, 도로, 나름대로 지금 건설 공사를 열심히 하고 있는데, 그거 다 파괴돼 보세요. 어떻게 되는가. 남한하고 전쟁부터 파괴 안 될 것 같아요? 그냥 남한만 그냥 죽을 것 같습니까? 안 그렇습니다. 같이 죽습니다. 그리고 핵을 쏜다? 남한에 핵을 쏘면 북한은 무사할 것 같아요? 우리 여러분들, 그런 말도 안 되는 논리에 그 세뇌에 당하지 마세요. 엄연한 사실은요, 북한의 적은 미국입니다. 남한은 함께 살아갈 같은 민족으로 보는 겁니다. 그리고 평화통일을 원하고 있습니다. 북한도. 왜? 무력통일은 안 되니까. 같이 죽으니까. 너무나 당연한 거 아니겠어요? 자, 근데 2019년도 신사 발표에, 새해 발표에 김정은 주석이 다음과 같은 발표를 했었어요. 만약에 미국이 북한과 함께 공존할 수 있는 길을 선택하지 않으면 별도로 새로운 길을 모색하게 한다고 했어요. 그 새로운 길을 모색한다는 그 뜻이 뭐겠습니까? 새로운 국제 질서를 만든다는 겁니다. 새로운 국제 질서. 그 중에서도 뭐 군사 국제 질서를 갖다가 새로 만들겠다는 거예요. 자, 새로운 질서를 만들려면 기존의 질서를 어떻게 되겠습니까? 붕괴를 시켜야 되는 겁니다. 붕괴를.
자, 그럼 지금 미국의 군사 질서 유지하고 있는 전략이 뭐죠? 전략이라 해야 되나? 바로 MD 체계죠, MD 체계. 러시아나 북한, 중국에서 날아오는 미사일을 갖다가 방어를 해주겠다. 그렇게 해서 미국이 전 세계에 나가서 미군을 주둔시키고 있는 겁니다. 이 국제 질서를 갖다가 박살내겠다는 겁니다. 이걸 박살내면 어떻게 돼서 새로운 어떤 국제 질서로 갈 수 있는 거겠죠. 그러면 이 MD 체계를 갖다가 박살낼 수 있는 최고의 좋은 방법은 뭐냐? MD 체계가 아무짝에 쓸모 없는 거다. 이거 보여주면 되는 거예요. 그 보여주는 게 가장 좋은 점이 뭐냐? 자, 그때 북한이 그런 얘기했죠. 괌, 호위사에 가겠다. 그것도 하나 좋은 겁니다. 좋은, 전략이에요. 그리고 생각해보세요. 미국 동부 앞바다에 대륙간 탄도미사일 떨어져 보세요. 물론 그 미사일 그 탄두에는 멍텅구리가 들어가겠죠. 멍텅구리. 핵이 들어간 게 아니라 폭발성이 전혀 없는 그냥 쇠붙이가 들어가겠죠. 아무튼 그런 미사일이 동부 연안에 떨어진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거 가지고 미국이 핵전쟁을 벌일까요? 북한의 뭐 핵은 그냥 뭐 고철덩어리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겁니까, 여러분들은? <laughs> 이미 다 보여줬잖아요. 수소폭탄까지 위력을 다 보여줬는데, 미국은 절대 북한이 그런 대륙간 탄도미사일을 동부 연안에 날린다고 해서 핵전쟁 못 일으킵니다. 그리고 북한이 생각해 보세요. 그 핵탄두가 뭐 한 80여 개 정도 있다? 100개 정도 있다? 근데 2018년에 봤을 때 뭐 한 100여, 한 80개 정도 된다고 얘기했는데, 1년 10개씩 그러면 원래 막 100개? 그걸 알 수가 없는 겁니다. 알 수가 없는 거예요. 수천 개가 있는지 수백 개가 있는지 알 수가 없는 겁니다. 절대 공개 안 합니다. 근데 기술적으로 보면 수백 개, 몇천 개까지도 만들 수 있어요, 북한에. 그런 기술은 다 갖고 있습니다. 핵 우라늄 그 농축 분리기가 북한에 있어요. 가동 중이에요. 그걸 해커 박사가 이미 전 세계 공개를 했습니다.
그리고 미국의 기준으로 봤을 때 미국의 그 원심 분리기, 예? 그게 1960년대에 만든 건데 그때 그 정도 규모의 크기 원심 분리기가 지금 잘 기억이 잘 안 나는데 그 정도 규모면 1년에 한 10개 정도 생산한다고 했는데 북한은 그걸 갖다 2000년대 초반에 만들었어요. 그때하고 지금하고 기술이 같겠어요? 아닙니다. 제가 탈북자한테 들었던 얘기인데 한 10배 정도 생산력이 그때하고 기준에서 10배 생산력이 된다고 합니다. 쉽게 말해 1년에 한 100개씩은 만든다는 거죠. 확인된 바는 없기 때문에 저도 그 탈북자 얘기가 맞다 틀리다라고 말을 할 수 없는 거죠. 하지만 정황상 생각해 보면 북한은 1960년대부터 핵을 개발하려고 노력했고 그 당시 핵 기술 수준이 러시아 다음이었어요. 그리고 구소련이 붕괴되면서 러시아의 그 무기 기술자들이 대거 북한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뭐 핵 전문가들 뭐 안 들어갔겠어요? 그렇다면 충분히 미국을 갖다가 미국뿐만 아니죠. 전 세계를 박살낼 수 있는 그 정도의 무시무시한 핵을 갖고 있다고 저는 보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미국은 핵전쟁을 일으킬 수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결국은 뭐냐. 자, 이 대륙간 탄도미사일을 갖다가 미국 동부 연안에 떨어졌다고 생각했을 때 북한한테는 손해가 하나도 없지만 미국한테 엄청난 손해를 준다. 그러면 당연히 하겠죠. 당연히 하는 겁니다, 그거는. 그 사이에 미국이 협상을 통해서, 예? 꼬신발일 말을 넣을 수도 있는 거죠. 사탕발림 넣을 수도 있고. 저는 만약에 계속해서 미국이 저런 식으로 나가면 1년 안에 저는 발사한다고 보는 겁니다. 그리고 그렇게 발사돼 버리면 미국의 MD 체계는 완전히 붕괴된다고 생각합니다. 독일에서, 유럽에서 가만히 있겠어요? 야, 너가 아무 쓰잘데기 없는 거잖아. 이렇게 들고 일어날 겁니다. 그리고 미국의 국민들이 가만히 있겠어요? 불안해서 어떻게 살겠어요? 지금 미국에서 편하게 북한에서 뭐 미사일 날리고 뭐 남한하고 뭐 전쟁을 벌이니 마니니 하는 거는 전쟁이 나도 남한에서 나는 건 한반도에서 나는 거기 때문에 자기들하고는 상관없다고 생각해서 그렇게 남 불경하듯이 보고 있는 거예요. 근데 북한의 그 전쟁이, 에? 미국 상대로 해서 미국 본토에 떨어진다고 생각해 보세요. 미국 본토가 박살난다고 생각해 보세요. 가만히 있겠냐고 국민들이 들고 일어나죠. 저 같으면 바로 그거 합니다. 김정은이가 바보입니까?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는 이런 일이 조만간에 벌어질 수 있으니까 무엇보다도 우리 정부가 나서서 중재를 해야 되고, 그리고 미국을 설득을 시켜야 돼요. 그리고 한시바피 경제 제재를 갖다가 풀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 국민들은 하루라도 빨리 제발 미군 철수 주장을 해야 돼요. 그리고 국가보안법 철폐시켜야 됩니다. 그냥 미국에서 던져주는 방송, 어? 우리나라 방송하는데, 언론 그 방송하는데 미국 영향을 받을까요? 안 받을까요? 저는 받는다고 봅니다. 그것도 엄청나게. 미국 국익에 손해되는 방송을 할 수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만약 그랬다가는 우리나라 방송국이 저는 작살난다고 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하지 않는 겁니다. 제가 미국이 미워서 그렇다는 게 아니고, 어쨌든 이런 일이 생기기 전에 우리 정부가 나서서 서로 이제 북한과 남한 그리고 미국이 공생할 수 있는 길을 마련해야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 아시죠? 그 리비아 사태, 베네수엘라, 우리나라 방송에서는 아니면 미국 방송에서는 일반 전 세계 방송에서는 보도되지 않지만 제가 뭐 좀 들은 게 좀 있어요. 뭐 그걸 갖다가 뭐 구체적으로 밝히긴 좀 그런데 리비아를 갖다가 주도했던 핵심 세력은 북한 군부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수도 방위부터 시작해서 리비아 군을 지휘하고 실제 미사일까지 대준 데가 북한이었다고 하더군요. 그리고 러시아제 미사일보다 북한 미사일제가 한 수 위입니다. <laughs> 이거 믿거나 말거나 할 수 있겠지만 그 미사일이, 북한 미사일에 대해서는 다음에 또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한 수 위라고 보는 거예요. 겁니다. 그리고 북한에는 쉽게 말해가 박격포 정도 딱 되는 거, 박격포라 해야 되나? 미사일 박격포? 휴대용 그 미사일 그 발사 장치가 있어요. 대공포. 이거 한 대 쏘면 전투기도 맞춥니다. 실제 그래가지고 저번에 이스라엘에서 이스라엘 전투기 박살났잖아요. 그거 그냥 휴대용, 에? 대공포입니다. 대공포. 미사일포입니다.
그거 북한에서 제일 먼저 개발한 거예요. 그게 이미 리비아에서 사용됐고, 그래서 미국 전투기 뭐 꼼짝 말했답니다. 그리고 베네수엘라도 북한 군인들이 가서 그 지휘를 하고 있대요. 자, 아무튼 뭐 이게 믿거나 말거나 같은데, 다음에 또 그런 구체적인 얘기는 제가 다음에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얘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제 영상이 좋거나 싫거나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